어, 가면 가는 갑다 그러지 말고.
토마토는 좀 있고 비트는 지금 열한 개 남았으니까 원하시면 빨리 오셔야 돼요. 아니면 남겨놓을게요.
나 같으면, 나 같으면은, 나 같으면은 이거 이렇게 하나 해갖고 하나씩 줌, 주면서 팔겠어. 나 같으면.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연중 제십육 주일을 함께 경축합니다. 또한 이 주일은 농민주일이기도 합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그 생명을 키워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 생명을 받은 우리 모두가 또 서로 함께 생명을 더불어서 키워가는 그런 사명을 부여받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I keep fighting voices in my mind that say I'm not enough. Every single lie that tells me I will never measure up.
반갑습니다. 저는 어, 농촌사목하고 있는 조민철 스테파노 신부입니다. 이번 주 이십육 회 농민주일이라 구십육 년도부터 농민주일을 교회가 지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현대사 안에서 가톨릭 농민회는 모든 전국 모든 이 나라 공동체의 농촌운동, 농민운동을 이끌어왔던 선구자이자 아, 가장 앞에서 이끌었던 조직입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조직적으로 친환경 생명농업을 시작한 것이 바로 가톨릭 농민회 우리 천주교입니다. 힘든 친환경 생명농업을 농민들이, 우리 가톨릭 신자 농민들이 지어보고 그것을 도시 신자들과 함께 도시 신자들이 그것을 소비자 역할을 조금 해주면 어떻겠냐 라고 하는 단순한 논리에서 농민주일을 제정하고 각 교구에 우리농 나눔터를 만들기 시작을 했죠. 교회는 사업이 아닌 이 사목을 하다 보니 이 농촌에도 농민들에게도 지원되는 여러 가지 일에 있어서 사각지대, 조금 안타까운 현상들이 벌어지는 것이 바로 소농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이 소농들이 생산하는 이 농민, 이 농산물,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잘 나누어 줄 수 있도록 교회와 함께 연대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는 그런 정책의 사각지대에 있는 그쪽을 좀 더 쳐다보고 그들과 함께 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농 운동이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나오는 우리 소농들 일 차 농산물 비슷해요. 마늘, 양파, 봄에. 그 다음에 이제 또 조금 칠월 말 되면 지금 이제 나오, 막 나왔는데 뭐 이미 나온 것도 있고 감자, 옥수수, 고구마 이제 또 나올 거고 이런 것들이 이렇게 여름에 나오죠. 가을에 가면 이제 고추 나오고 절임 배추, 배추 나오고 그러죠. 주로 이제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하는데 그런 것을 우리 도시 신자분들과 함께 조금 더 나눔이 잘 될 수 있도록 가운데서 우리가 노력을 합니다. 지금 이제 전주에 우리농 나눔터가 본당에 열 개, 익산에 네 개, 군산에 두 개 있습니다. 스물다섯 개까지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좀 불편하시더라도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우리농 늘 잊지 않고 한 번씩 조그마한 거라도 애용해 줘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 오늘 농민주일을 지내면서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런 신자들의 운동으로 우리가 이루어지고 함께하는 사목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농민주일 지내면서 농민들에 대한 생각, 그냥 겉으로 쳐다보지 말고 사회적 일반적인 통념으로만 판단하지 말고 우리 신앙 정신에 따라서 다시 조금 쳐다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clears throat> 열어주십사 주님께 청하면서 마지막으로 요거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농민들을 돕는 마음으로 봉헌금 삼만 원을 받고 그 대신 나중에 현물로 그것을 우리가 되돌려 드린다는 뜻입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 어, 여름 더위 조심하시고 행복한 주일과 주말 또 주간 보내시기를 청합니다. 아멘.
You say I'm loved when I can't feel a thing. You say I'm strong when I think I'm weak. And you say I am held when I am falling short. When I don't belong, oh, you say I am yours. And I believe, oh, I believe what you say of me. Oh, I believe. Taking all I have and now I'm laying it at your feet. You'll have every failure, God. You'll have every victory.
네, 물 안 들어갔어요.
네, 이래서 하나도 안 들어가고 물만 낸 거예요.